지금 all 다이아 삼입니다. 이거 전부 다 이번, 이번 주에 열리는 DPL 리그 참가하고요. 금요일 여덟 시에 생방송 생중계 하거든요. 그 던파 홈페이지에 하, 할 거니까 뭐 그거 보시면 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여덟 명 모두 다 참가한다는 거 알아주시고요. 자, 이거 이렇게 되면 일단 오디씨 대 셰로댄서. 가자. 차지 크래쉬 이거 잘 뛰었죠? 이거 허브 먹기 떨어질 때? 떨어질 때, 아, 그래도 이거 괜찮아요. 기회를 못 잡은 건 아쉽긴 한데 그래도 지금 엄청 출발 좋습니다. 차지 크래쉬. 출발. 일단은 어, 가드. 발도! 이거 잘 뛰었죠? 이러면 허브 먹기 없나 상대방? 쓰기 애매하거든요. 있다고 해도. 그래서, 그래서 이렇게 안전하게, 아, 야, 차지 크래쉬 각을 절대 안 맞네. 그, 그거, 그 타이밍을 정확하게 하네. 어, 절대 안 맞네요. 아, 허물 없었죠, 지금? 오케이, 오케이. 일 분 이십 초. 어, 이거, 차지 크래쉬? 일어날 때 지금 쇼부? 발도? 와! 픽스 있나? 아, 없나 보다. 아, 이번 콤보에 죽나, 이러면? 강제기상이긴 한데, 이거, 중력 초기화가 되든지 할 것 같거든요? 죽겠다, 이거. 아, 증속 아니면 죽겠다. 암살이다. 오! 나이스! 허먹이 없다, 지금. 이거! 이십 초 동안 이거! 이거 황금 콤보! 황금! 황금 받고 바이, 바이, 와! 미쳤다! 이걸 왜, 와, 피 사십삼! 미쳤다! 와! 콤보 개찰지게 넣었죠? 이게 허먹기가 이십 초에 들어온 타이밍이라서 빠르게 딜 넣는 거 좋았습니다. 가드, 오, 이거! 그렇지! 중기 bounding! 차지? 와, 차지 잘했다! 깔끔하죠? 이러면 이번 콤보에 황금을 박을 것인지 발비 빼기로 쿨 타임 벌어주고 띄워준 다음에 한영건보. 한영건보 안전하게 하는 거죠. 이게 X축, 같은 X축 선상에 그 안 있었던 게 벽돌을 안 맞기 위해서입니다. 와, 맹용 차지 개 좋았다 이거. 개 좋았네. 야, 차지 크래쉬. 야, 맹용 차지 크래쉬 각 개오졌네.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반갑다. Grappler.
와, 차지 크래시 이거 검기 그 소검릭이 뒤로 깔아뒀죠? 황소로 예상했나? 지금 이, 이 타이밍 피하기 힘듭니다. 아, 뭐 이건 못 피한다. 이건 못 피한다. 예. 열바차 맞출만 했었는데 좀 아쉬웠습니다. 야, 씨.